안녕하세요. 청주테크노폴리스 이준희 중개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청주테크노폴리스 아파트 경쟁률이 높은 이유를 도저히 모르시겠다는 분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타지인들은 청주테크노폴리스의 발전 가능성을 높게 봐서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는 반면 구도심 시민들은 외딴 섬에 불과한 청주테크노폴리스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와 왜 분양시장에서 인기가 있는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우선 지방 대도시의 성장력의 성장 동력은 대기업의 제조업 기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기업이 빠지는 지역은 부동산 가격 하락과 인구 감소, 경쟁력 상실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구미 지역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2022년 LG전자와 제일모직이 구미에서 철수했습니다. 철수하자마자 뉴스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지방 대도시들은 대기업이 있느냐에 따라서 경쟁력이 갖추어집니다. 충북에서는 청주가 대표적이죠. SK하이닉스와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LG생활건강, 셀트리온제약, 유한양행, 녹십자, 메디톡스, 대웅제약 등등 유명한 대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SK하이닉스와 LG생활건강, LG화학 등이 청주테크노폴리스와 가까이 있습니다. 신세계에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부지 목적으로 토지 매입은 해놓았지만 스타필드 시티를 만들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청주는 4개의 구가 있는데요. 흥덕구, 청원구, 서원구, 상당구가 있습니다. 흥덕구는 GLCT로 유명한 복대동과 가경동, 청주테크노폴리스가 있는 송절동이 젊은 사람들이 거주하기 희망하는 지역으로 손꼽힙니다. 청원구는 오창읍과 율량동, 서원구는 개신, 중림, 성화동, 상당구는 동남지구가 있는 용암동이 각 지역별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거기에 맞게 아파트 가격도 변화가 생깁니다. 청주테크노폴리스는 주신영, 대우건설, 청주시가 합작으로 만드는 도시입니다. 청주의 100년 미래 먹거리를 지향하는 게 슬로건이죠. 그만큼 청주시에서도 공을 들이고 있다는 사실. 청주테크노폴리스는 1만 1000세대와 인구 3만여 명을 목표로 지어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청주 동남지구도 약 1만 2천여 세대의 목표로 지어진 택지개발지구이니 규모는 비슷합니다만 차이점은 있습니다. 동남지구는 용암동 구도심과 도로를 사이에 두고 붙어있는 지역이라 인구 유입에 유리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하지만 청주테크노폴리스는 봉명동과 신봉동 등은 산업단지와 도로로 인하여 멀리 떨어져 있어서 외딴 섬이라고 불리우는 겁니다. 장단점이 분명하지만 인구 유입에 대해서는 부정적이긴 합니다. 추후에 북청주역이 완성 2029년 완공 목표된다면 청주테크노폴리스 주민들은 서울 및 경기도 대도시의 접근성도 뛰어나며 청주공항도 차량을 이용하지 않고 캐리어만 들고 고속철도를 이용하여 해외여행을 떠날 수도 있게 됩니다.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판단해보면 청주에서 관심지역 중에 청주테크노폴리스가 손꼽히는 이유입니다. 참고로 초등학생 및 아이들이 인구 대비 많은 지역입니다. 90 이상이 340대들로 내곡초등학교는 과밀이라 임시로 modular 교실도 합쳐서 51학급이며 본건물 수직 층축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도 북청주역 근처 1200여 세대, 기존 아파트 주위 2200여 세대 예정되어 있으니 추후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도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청주테크노폴리스에서 상가 전문으로 중개업을 하고 있는 이준희 중개사였습니다.